안녕하세요 여러분, 컴활킹입니다. 자, 오늘은 갑작스럽게 이제 실기 내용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구독자님께서 시험을 봤는데 계속 매크로가 틀리게 나온다. 내가 도대체 뭐가 잘못한지 모르겠다. 너무 답답해 하셔가지고 급하게 긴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어떤 분은 뭐 도형이나 단추를 먼저 만들고 매크로 지정 대화상자에서 기록을 눌러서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1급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가장 보편적으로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요, 여러분들도 다 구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우리 인터넷에서 자, 전 네이버 검색 엔진을 사용했고요. 상공회의소 자격평가 사업단이라고 치시고 대한상공회의소 자격평가 사업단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자, 종목 소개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 활용 능력을 선택하시고요. 시험 문제로 들어가시면 3번에 컴퓨터 활용 능력 실기 연습 문제라고 있어요. 자, 얘를 다운받고 압축을 해제하시면 요런 폴더가 뜹니다. 자, 여기에서 2급 엑셀 예제 문제 중에 저는 A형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파일, 소스 파일을 열려면 2급 엑셀 A형 이 한글 파일 문제 파일이거든요. 여기에서 이 비밀번호 있죠. 암호를 치셔야지 저 엑셀 파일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즘 시험에서는 암호를 아마 안 쳐도 시작이 될 거예요. 실제 시험에서는. 자, 그래서 우리는 연습할 때만 이렇게 암호를 치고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매크로 작업 이런 식으로 캡처해서 처음에 집어 넣었는데 글꼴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맑은 고딕, 얘만 맑은 고딕체로 좀 바꿔서 여러분들 가독성을 위해서 맑은 고딕체로 바꿔서 이렇게 캡처를 떠왔습니다. 저가 정말 배려의 아이콘입니다. 그쵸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매크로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기 시험장을 들어가시면 좀 일찍 도착하시면 엑셀 프로그램을 열어주시고 감독관님들이 이제 좀 연습하세요 라고 합니다. 근데 뭐 책도 없고 파일도 없는데 뭘 연습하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시험 시작하기 전에 뭐부터 세팅을 하느냐. 지금 저는 홈 탭, 삽입 탭, 페이지 레이아웃 탭 여러 가지 탭이 있지만 개발 도구 탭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개발 도구 탭을 만들 거예요. 파일 탭으로 들어가셔서 옵션, 리본 사용자 지정, 개발 도구 탭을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파일 탭에서 옵션, 그리고 리본 사용자 지정이라는 메뉴에서 여기 보시면 개발 도구가 지금 체크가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개발 도구 탭이 안 보이는 거예요. 개발 도구를 체크하고요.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개발 도구 탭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 할 거예요. 매크로는 여러분. 자, 크게 매크로는요. 일단은 만들고요. 매크로를 생성하는 단계. 그리고 만든 매크로를 이렇게 도형이나 단추에 연결하는 것까지가 한 문제예요. 그래서 총 두 문제가 나오고요. 각 5점입니다. 자, 일단은 매크로 생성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빈 셀을 클릭합니다. 이 이유는요. 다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빈 셀을 처음에 클릭 안 하면 안 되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무런 빈 셀, 그냥 전혀 상관없는 빈 셀 그냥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개발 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을 눌러요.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를 열려면 어떤 단축키는 따로 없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선택해 주셔야 돼요. 매크로 이름은 문제마다 나와 있어요. 1번 매크로 이름은 총점, 2번의 매크로 이름은 채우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총점이라고 입력할 거고요. 확인을 누르면 여기가 기록 중지 버튼으로 바뀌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기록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문제에 있는 작업만 하시고 제발 다른 작업은 일절 하시지 마세요. 부탁 좀 드립니다. 여기에서 기록 중일 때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하고 이런 것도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다른 작업은 전혀 하지 마시고요. 1번에 나와 있는 뭐 2, 4부터 2, 8 영역에 자, 총점을 계산하는 것만 하시고 2번 같은 경우는 A3부터 E3셀에 채우기 색을 노랑으로 지정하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제에 있는 거를 다 하셨다면 개발 도구 탭에서 아까 이게 매크로 기록을 하면 기록 중지 버튼으로 바뀐다고 했죠. 자, 기록 중지를 눌러서 매크로를 생성하시면 됩니다. 그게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제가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봤지만 실기 중에 뭐가 제일 쉬워요? 라고 물어봤을 때 100이면 100 다 매크로가 제일 쉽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방법으로 배워놓기만 하면 이건 무조건 맞고 시작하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점은 보너스예요. 보너스. 자, 그리고 나서 도형이나 단추에 연결할 거예요. 일단은 매크로 생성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빈 셀을 클릭하고요. 매크로 기록. 자, 첫 번째 매크로 이름은 총점이에요. 그쵸? 총점이라고 입력합니다. 확인. 그럼 여기가 이제 기록 중지 버튼으로 바뀌었다는 건 현재 기록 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에서 1번 동그라미 문제를 보는 거예요. 2, 4부터 2, 8 영역의 총점을 계산하는데, 자, 총점은요, 소양 인증이랑 직무 인증을 더하는 거래요. 그럼 여기로 오셔서는 소양 인증 셀 찍고요. 더하기 직무 인증 찍으시면 돼요. 그럼 엔터를 치면 이 둘의 합계가 뜨겠죠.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잡고 밑으로 쭉 끌어주시면 각각의 합계가 뜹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문제 보고 할 작업을 모두 하셨다면 개발 도구 탭에서 기록 중지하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잠깐 빼먹었는데 빈 셀 클릭하고 기록 중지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자, 기록 중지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매크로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을 지워보고 없던 내용이 들어간 거니까요. 자, 여기 매크로 기록 옆에 매크로 대화 상자라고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만든 매크로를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실행도 가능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기록했을 때 했던 작업이 그대로 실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도형이나 단추에 매크로를 연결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단추에 연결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단추를 삽입할 범위를 미리 잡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두 번째 화살표를 읽어보시면 개발 도구 탭 삽입 메뉴에서 여기 양식 컨트롤에 있는 단추를 선택할 거예요. ActiveX 컨트롤에도 단추가 있지만 얘는 호환성이 좀 낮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작업할 때는 다 양식 컨트롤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다른 의미는 없고요. 그냥 여기 있는 단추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거를 삽입할 건데 어디에다가 삽입하래요? A10부터 B11 영역에 생성을 하래요. 그쵸? 그럼 A10부터 B11을 미리 잡아요. 왜 잡냐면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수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리거나 아니면 좀 더 넘치게 그리거나 이러면은 틀려요. 아무리 매크로 잘 만들고 도형이나 단추에 잘 연결했다고 해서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단추의 크기나 도형의 크기를 잘못 지정하시면 그 문제는 5점이 날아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미리 범위를 잡는 거고요. 제가 써놨어요. 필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범위를 잡지 않으셔도 이 범위에 정확히 그릴 수 있다면 굳이 범위 안 잡으셔도 돼요. 자, 어쨌든 전 미리 이제 범위를 잡았고요. 자, 개발 도구 탭에서 삽입 메뉴, 양식 컨트롤에 있는 단추를 선택합니다. 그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얇은 십자가로 바뀌었고요. 자, 이 범위에다가 그릴 건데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Alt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미리 잡은 범위 위에 삽입할 거예요. 자, Alt를 누르고 그리면 엑셀은 셀이 지금 다 네모칸으로 돼 있잖아요. 그쵸? 자, 이 셀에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거든요. 벗어나지도 않고 덜 그리지도 않고. 그래서 Alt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왼쪽 상단 모서리 부분부터 쭉 끌어주시면 이렇게 딱 맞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놓으시면 이렇게 매크로 지정이라는 대화 상자가 바로 열려요. 이게 단추의 독특한 점이에요. 일반 도형은요, 그냥 그려지면 그려졌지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자동으로 열리지 않거든요. 자, 어쨌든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가 이렇게 열렸으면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면 틀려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만든 총점 매크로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셔야 이 단추를 선택했을 때 여러분들이 만든 총점 매크로가 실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확인. 자, 그 상태에서 제가 뭐 하라 그랬죠? 자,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에 대화상자에서 연결할 매크로를 선택하고 확인 눌렀죠. 그 다음에 텍스트 입력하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텍스트를 총점으로 입력해라. 그럼 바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냥 총점. 이게 한 문제 맞히신 거예요. 자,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점은, 자, 이 매크로 이름과 가끔 이 텍스트를 입력하는 텍스트가 다를 때가 있어요. 여긴 총점, 뭐 얘는 예를 들어서 전체 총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거든요. 꼭 문제를 잘 읽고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이 범위에다가 총점이 우리가 매크로를 실행했을 때 입력되어 있지 않았던 총점이 바로 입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번엔 매크로 대화상자 굳이 열지 않아도 우리가 연결한 이 단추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바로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한번 빨리 보여드릴게요. 1번. 자, 빈 셀 클릭하시고 매크로 기록. 일단은 먼저 만든 매크로부터 삭제 좀 할게요. 자, 매크로 기록 하셔가지고 1번 매크로 이름 총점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발 다른 작업하지 말고 문제 읽고 동그라미 1번 읽고 하라는 것만 하시면 돼요. E4셀에다가 는 소양인증 더하기 직무인증 엔터 치시면 되고요. 자, 문제에서 하라는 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쭉 채우기 핸들로 채워줬고요. 자, 끝내기 전에 빈 셀 클릭하고 기록 중지 하시면 매크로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자, 단추 연결해야 되겠죠. A10부터 B11 영역에 단추를 삽입하라고 했고요. 단추는 개발도구 탭에 있어요, 여러분. 삽입 메뉴에 양식 컨트롤에 있는 단추를 선택하시고 Alt를 눌러서 직접 그려주십니다. 제가 미리 잡은 범위 위에다가 여기서 절대 그냥 확인 누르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만든 총점 매크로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텍스트까지 총점이라고 입력하시면 마무리가 되는 그 작업이 1작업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빈 셀 클릭하시고 자, 매크로 기록. 자, 두 번째 매크로 이름은요, 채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우기. 자, 확인. 바로가기 키나 이런 것들은 설명은 뭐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는 따로 지정하진 않을 거예요. 자, 확인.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동그라미 2번 읽어야 되겠죠? A3부터 E3 영역에 채우기 색으로 표준색 노랑을 적용해라. A3부터 E3 영역 범위 잡아주시고요. 채우기는요, 홈탭에 있죠. 물론 셀 서식 들어가서 하셔도 되지만 여기 리본 메뉴에서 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자, 표준색에서 네 번째 있는 색깔 갖다 대시면 노랑이라고 뜨고요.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채우기 색이 변합니다. 자, 더 이상 하라는 거 없죠? 자, 할 거 다 하셨으면 빈 셀 클릭하시고 개발 도구 탭 가셔가지고 기록 중지 하시면 두 번째 매크로도 완성이 된 거예요. 자, 이제 도형을 삽입할 거예요, 이번엔. 자, 여기 도형을 삽입할 범위를 미리 잡습니다. 이것도 단추 설명했을 때랑 똑같고요. 자, 이번에 위치를 보니까 D10셀부터 E11셀까지 이 범위 위에다가 도형을 그릴 거고요. 도형은요, 삽입 탭에 있어요, 여러분. 삽입 탭에 있고요. 자, 여기 도형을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서 도형을 선택하시고요. 자, 얘는 빗면을 삽입하래요. 자주 나오는 도형이에요. 자, 기본 도형에서 여기 세 번째 줄에 있네요. 제 화면에서는 사각형 빗면. 자, 얘를 선택하시면 똑같이 단추 그릴 때처럼 얇은 십자가 모양으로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고요. 얘도 Alt 눌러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주겠습니다. 자, 얘랑 도형이랑 단추랑 다른 점이 보이시죠? 단추는 그리자마자 매크로 지정이 뜬 반면에 얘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우리가 매크로 지정 대화 상자를 직접 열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매크로 지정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바로가기 메뉴에 자, 얘를 선택합니다. 자, 여기에서 채우기를 선택하셔야 되겠죠. 도형에 연결할 매크로는요, 채우기예요. 그쵸? 채우기 매크로가 실행되도록 설정하라고 했으니까 꼭 얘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텍스트를 채우기로 입력하라고 했으니까요. 채우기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또 도형이랑 단추랑 다른 점이 또 보이시죠? 단추는 세로, 가로가 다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얘는요, 홈 탭으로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지 않아요. 물론 얘는 가운데 맞춤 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이대로 끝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자, 텍스트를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하세요 라고 했으면 자, 이거 그냥 선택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왜냐하면 연결을 했기 때문에 선택하시려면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그냥 다른 공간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세로 가운데 맞춤, 가로 가운데 맞춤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문제에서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문제에서 도형에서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해라 라고 하시면 홈탭에서 이렇게 가운데 맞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단추든 도형이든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크기를 조정하시거나 이렇게 저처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빈 공간 하시면 뭐 크기도 이렇게 이렇게 추후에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선택하면 안 되니까 매크로가 실행되지, 자, 선택이 안 되니까 오른쪽 버튼 눌러서 또 빈 공간 눌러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을 하시거나 텍스트를 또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그리고 이런 서식 같은 거 확인하시려면 절대 데이터를 지우고 확인하시면 안 돼요. 학과부터 총점까지는 원래 입력이 되어 있던 데이터였고요. 자, 이거는 저희가 채우기 색을 노란색으로 바꿨기 때문에 채우기 색을 그냥 임의의 색깔로 바꿔준 뒤에 이 채우기라는 도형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해 가셨죠? 아, 그러면 왜 처음에 그리고 매크로를 끝내기 전에, 자, 여기에서 빈 셀 클릭하고 왜 기록 중지를 하느냐? 매크로를 시작하고 끝내기 전에 왜 항상 빈 셀 클릭을 하여야 되는가? 라는 자, 질문이 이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그래야 되는지. 자, 일단은 매크로 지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크로를 했는데 좀 잘못한 것 같아. 그러면 개발 도구 탭에서 매크로 대화 상자를 열어주시면 여러분들이 만든 매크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채우기 매크로 일단 지워볼게요. 삭제. 여기 삭제 버튼 보이시죠? 삭제하시면 이렇게 매크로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이상 매크로를 실행할 수 없어요. 자, 이거 채우기 색 일단 없애보고요. 자, 2번 매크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빈 셀을 클릭 안 하고 시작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A3부터 E3 영역에 자, 노란색으로 채우는 매크로를 만들어야지 라고 하셔가지고 A3부터 E3 범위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매크로 기록을 누르시거든요. 개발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 채우기 라고 하시고 확인. 이제 기록 중이죠. 이 상태에서 홈 탭 들어가서 노란색으로 채우고 또 빈 셀도 클릭 안 하고 이 상태로 또 바로 끝낸다면 매크로 잘 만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범위 선택하고 매크로 기록 눌렀고 아무것도 범위를 바꾸지 않고 노란색으로 채우기만 한 다음에 바로 또 기록 중지를 눌러서 매크로를 만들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으면 제가 임의로 선택한 셀에 다 노란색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니까 틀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작할 때 그리고 끝내기 전에 기록 중지하기 전에 빈 셀을 반드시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번 여기에다가 매크로 지정해서 채우기 매크로 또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아무런 셀이나 선택하고 채우기 하면 여기 노란색으로 채워져요. 아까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A3부터 E3 셀에만 노란색으로 채워졌잖아요. 자, 얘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매크로 기록을 하고 기록 중지를 했기 때문에 자, 얘도 마찬가지야. 아무런 셀이나 선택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이 셀에 채우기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고 기록 중지하기 전까지 빈 셀 클릭을 한 번씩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이대로 연습하시면 2급 매크로든 1급 매크로든 무난하게 자, 다 마치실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제가 빠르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만든 매크로 다 삭제할 거고요. 자, 1번부터 할게요. 자, 빈 셀 클릭하고 매크로 기록. 첫 번째 매크로 이름은 총점이야. 확인. 자, 그리고 문제 읽어보니까 E4셀에다가 는 소양인증 더하기 직무인증. 엔터. 자, 쭉 끌어내렸고요. 자, 더 이상 하라는 말 없으니까 또 빈 셀 클릭하고 기록 중지. 매크로 만들었고요. 자, 단추를 삽입할 건데 A10부터 B11 이 영역에다가 단추 삽입할 거고요. 개발도구 탭 삽입, 양식 컨트롤 단추를 Alt를 눌러서 이 위치에다가 삽입을 합니다. 자, 총점 매크로 선택하고 확인. 텍스트는 총점. 정말 빠르고 쉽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매크로도 만들어 볼 거예요. 빈 셀 클릭하고 매크로 기록. 두 번째 매크로 이름은 채우기. 자, 확인. 자, 이제 문제를 읽어보니까 A3부터 E3셀까지 자, 홈탭 들어가서 채우기 색을 노란색으로 바꿔주겠다. 자, 할 거 다 했으니까 또 빈 셀 클릭하시고 개발도구 탭에서 기록 중지. 두 번째 매크로도 만들었고요. 자, 두 번째 매크로에 연결할 것은 도형이고요. D10부터 E21셀 이 범위 안에 자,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서 도형. 자, 기본 도형에서 세 번째 줄에 있고요. 빗면은 자, 선택해서 Alt 눌러서 또 이 범위에 적절하게 알맞게 그려줍니다. 자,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매크로 지정. 자, 단추는 매크로 지정이 자동으로 떴지만 이렇게 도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직접 열어줘야 된다는 거. 자, 채우기 매크로 선택하시고 확인. 자, 텍스트를 채우기로 입력하래요. 가운데 맞춤 하라는 말 없으니까 굳이 홈탭에서 가운데 맞춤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하면 10점입니다. 잘 들으셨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는 매크로 이제 완벽하게 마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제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요청사항 들어오시면 제가 또 긴급하게 한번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컴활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